두 근의 비가 1대 2다라고 얘기를 했으면 우리가 각각의 근을 알파 베타가 아니라 알파랑 2알파라고 놓으시면 되겠고요. 그러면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두 근의 합은 알파 더하기 2알파니까 3알파인데 여기에는 요 녀석에서 구해보시면 마이너스 a분의 b가 되니까 k가 돼야 돼요. 그래서 3알파는 k다라고 하는 것을 얻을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은 알파 곱하기 2알파니까 2알파 제곱이 되는데, 그때 여기에서도 a분의 c 해주면은 k-1이 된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. 문제에서 실수 k의 값의 합을 물어봤기 때문에 k에 대한 방정식으로 만든 것이 좋겠죠. 그래서 이 녀석을 알파는 3분의 k다라고 해서 여기는 요 알파 자리에다가 대입을 해줄 겁니다. 그러면 2 곱하기 3분의 k의 제곱는 k-1다가 되고, 3의 제곱은 9니까 양변에 9를 곱하면서 식을 간단하게 만들어주면은요, 2k제곱는 9k-9다가 됩니다. 여기서 9k랑 마이너스 9를 이항시키면 2k제곱 마이너스 9k 플러스 9는 0이다가 됩니다. 이 k에 대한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바로 모든 실수 k가 되는데, 모든 실수 k의 값의 합을 물어봤어요. 그렇다면 다시 한번 여기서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k의 값의 합은 2분의 9가 될 것이다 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얘분의 얘가 되겠죠. 정답 3번입니다.